안녕하세요, 태형입니다. 이제 추석이 다 다가왔는데 추석 사과 중 여러가지 종류가 있지만 오늘은 료과라는 품종의 사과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사과나무가 료과라는 사과나무입니다. 지금 이렇게 사과들이 붉게 잘 익어가고 있는데요. 물론 추석 사과 중에 홍로, 시나노스위트, 여러가지 품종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홍로고요. 홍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장마도 길고 태풍도 딱 안 좋게 들어와서 수확을 많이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료과 같은 경우에는 홍로보다 조금 수확 시기가 조금 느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과들이 붉게 잘 익어가고 있네요. 지금 잎소지도 끝난 상태고 밑에 반사필름도 이제 부사들에 쓰이는 강한 반사필름이 아니라 이제 좀 약한 반사필름을 깔아서 이렇게 지금 익히는 중입니다. 네, 지금 요과 같은 경우에는 홍로와 다르게 조금 단맛으로 먹는 사과가 아닙니다. 홍로 같은 경우에는 단단한 식감과 이제 안에 꼭 밀이 많이 배겨 있어서 단맛을 많이 내는데요. 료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홍로와 좀 다르게 과즙이 많고 이제 단맛은 조금 덜합니다. 하지만 이제 홍로랑은 조금 다른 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분들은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땄는데 이렇게 반대편은 좀 덜 익어서 조금 더 있어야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올해 장마도 길고 태풍도 지나갔지만 그 뒤로 지나간 뒤에 지금 온도도 많이 떨어지고 해서 사과에서 단맛이 많이 나던데 홍로는 확실히 달았는데 료과는 오늘 처음 먹어보네요. 홍로 같은 경우에는 식감이 좀 단단하고 과즙이 좀 없지만 단맛이 많이 나는 사과이지만 료과 같은 경우에는 과즙이 많고 당도는 좀 덜한데 식감도 좀 연한 편이어서 먹기는 되게 좋은. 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추석이 좀 빨라서 홍로도 조금 빠르게 해서 색을 좀 잘 내가지고 조금 빨리 맞췄는데 요과 같은 경우에는 작년처럼 추석이 빠르게 되면 색이 전혀 나질 않아서 좋은 가격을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올해는 추석이 느려서 지금 이렇게 천천히 색을 내고 있는데 료과 같은 경우에는 홍로보다 한 2주 정도 늦게 수확이 돼서 확실히 익혀서 판매를 해야 이제 아무래도 단맛을 많이 내는 사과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익히지 않으면 사과가 정말 맛이 없다고 느낄 수 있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 사과가 원래 정말 많았는데 이렇게 장마가 길고 하다 보니까 고온 다습으로 인해 이렇게 탄저병이 많이 돌아서 지금 이쪽 면 같은 경우에는 사과가 거의 없네요. 그래도 이제 사과들이 이렇게 꽤 남아 있으니까 잘 익혀서 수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료과를 조금 보여드렸는데요. 물론 다른 사과 홍로, 료과, 시나노스위트 이렇게 저희는 키우고 있는데 홍로 같은 경우에는 장마도 너무 길고 태풍도 조금 강하게 두 번이 나와서 나무도 좀 넘어가고 수확량이 되게 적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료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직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